네, 전체 시스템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dht11 온습도 센서를 통해서 sensing한 값을 nodemcu에서 읽어드리고, 그리고 nodemcu가 와이파이를 통해서 클라우드 DB인 influxdb에 그 sensing된 데이터를 insert하고, 그리고 해당 데이터를 Grafana라고 하는 대시보드에 유용한 tool을 사용을 해서 해당 데이터를 불러들여서 UI를 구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체 시스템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단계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요. 먼저 nodemcu 보드를 베이스로 해서 시스템을 구성하기 때문에 nodemcu, 우리는 nodemcu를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dht11 센서를 nodemcu와 연결을 해서 온습도 센서를 sensing할 수 있는지 두 번째 확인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클라우드상에 있는 이 influxDB를 nodemcu와 연결을 할 수 있는지 여부 세 번째 확인을 합니다. 여기까지 확인이 되면은 다시 dht11 센서를 이용해서 sensing한 데이터를 DB에 넣을 수 있는지 여부까지 네 번째 구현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DB에 들어갔다. 잘 들어간 것을 확인하면은 하고 나서 Grafana tool로 해당 데이터를 불러들여서 화면을 구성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. 자, 이렇게 첫 번째 1단계부터 5개 단계까지 점차적으로 확장해 가는 형태로 시스템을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